자, 보니스트님께서 울산 신정푸지 39평 3층 자가 대출 1억 1천, 현금 3억 2천 보유 중입니다. 딸 7세 내년 초등생과 문푸 아르티스 2개 보는 중입니다. 아르티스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자, 보니스트님, 본인 생각에는 이미 마음이 결정이 되어 있어요. 애가 초등학교를 가기 때문에 이제 좋은 학군지로 가야 된다, 이거예요. 근데 보니스트님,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보니스트님 뿐만 아니고 다른 모든 분들에 해당되는 말이에요. 자, 제가 메모장을 좀 켜볼까요? 자, 전재산 최상급지 투입. 자, 이게 목적이 뭐예요? 1번 학군지로 이동. 그래서 전재산을 최상급지 아파트에 투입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비학군지 거주 투자 반복. 1번과 2번이 있는 거예요. 뭐가 훨씬 더 나을까요? 뭐가 훨씬 더 나을까요? 이거부터 고민을 해야 돼요. 나는 전재산을 최상급지 아파트에 투입하겠어. 투입할 거야. 그리고 투자 안 해도 돼. 네, 이게 있습니다. 자, 최상급지 가는 순간 이제는 복수명의, 공동명의를 해야 되고요. 공동명의를 하지 않는다면 종부세로부터 자유롭지 못해요. 1주택자, 이제 종부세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1주택자면 12억까지 되니까 별 상관없겠죠. 그런데 1주택자에서 2주택, 여기에 접어드는 순간에 종부세를 고려해야 된다는 거예요. 항상 공동명의를 해야 된다. 요 점 말씀을 드리고, 저는 1번, 2번 중에 무엇을 선호할까요? 여러분, 준생은 무엇을 선호할까요? 저는 2번을 선호합니다. 왜요? 자, 전 2번이에요. 자, 계란은 한 방구니에 몰빵하면 안 돼요. 네, 최상급지 아파트에 한 채 산다 라는 건요, 네, 이 흐름에 몰빵 치는 거예요. 네, 몰빵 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지역은 무조건 오르기만 하는 게 아니에요. 오르다가 빠지고 오르다가 빠지고 한다고요. 그런 걸 내가 몸소 겪어야 되는데 굳이 내가 최상급지 아파트 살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우리 애는 공부 너무 잘해요. 공부 너무 잘해서 여기서 초중고를 다 보내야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그게 목표다, 자녀의 최상 교육이 목표다 라고 하면은 가는 게 맞습니다. 가는 게 맞아요. 당연하죠. 네, 가는 게 맞아요. 그런데 자녀 공부, 자녀의 학군, 이게 최우선이 아닙니다. 적당하게 하면 돼요. 어차피 아버지가 물려주시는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자녀 성공할 확률이 높은 거예요. 이게 어쩔 수 없습니다. 아무리 옥동에 가봤자, 네, 결국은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나중에 본인이 60대 돼서 애가 30대 된 거예요. 응? 아빠 모은 돈이 왜 이렇게 없어?
야, 네 공부시키느라 다 투입했지. 애가 고마워할까요? 애는 고마워하지 않습니다. 네. 자, 설령 의대를 갔다 하더라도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와, 우리 집은 나 개업시켜줄 형편인데, 이렇게 이야기한다니까요. 뭘 해줘도 부모 원망해요. 네. 아무리 자식을 잘 키워도 자식이 부모한테 등 돌리는 순간 돈 때문에 분명히 옵니다. 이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차라리 비학군지 거주하는 게 더 낫다, 이렇게 생각해요. 굳이 그 최상급지 학군지에서 자녀한테 스트레스 가면서, 자, 어떤 차이가 있냐면 한 반에 거기 가잖아요. 과밀학급이에요. 과밀학급이고 30명이다 치면은 그 중에 15명은 거의 40% 넘는 50% 가까이 되는 숫자 학생들이 빡세게 학원 다닙니다. 네, 빡세게 학원 다녀야 돼요. 그러면 거기에 따른 무리들, 친구들 학원에 다니잖아요. 그러면 친구들하고 또 어울리기 위해서라도 또 학원에 가야 됩니다. 저는 자녀를 과연 이렇게 키우는 게 맞을까라는 원초적인 고민이 든다라는 거예요. 이런 질문을 받으면. 그래서 가장 최우선적으로 우리 애를 어떻게 키우는 게 맞을까를 최우선적으로 생각하시고, 애를 그래도 이 험난한 시기, 결국 나는 죽고 없어질 건데 자녀한테 물려줄 것은 상속세 한 푼 안 내고, 아니 추후에 증여세 한 푼 안 내고 이 애한테 재산을 물려주는 거는 지적 재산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최상급지 가는 거예요. 가서 열심히 공부시키는 겁니다. 그런데 그래도 아이와 부모가 모두 윈윈하는 전략 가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면 최상급지 말고요, 한 단계 낮춰서 가세요. 최상급지 말고 차상급지 있죠. 차상급지, 2급지. 2급지 되는 곳에 가서 그냥 편안하게 거주가치 높이면서요, 네, 투자를 반복해서 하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초, 중, 고 몇 년이에요? 초등학교 6년, 중고 6년, 총 12년입니다. 12년 동안, 지금부터 12년 후면요 2036년이에요. 여러분 2036년이잖아요. 이미 서울 부동산 투자하고 서울 부동산 올라가고 있는 현상을 체감하실 거예요. 그때 자녀가 20살 됐는데 아빠 서울에 집이 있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할 정도면 네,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예. 그래, 니한테 학원비 적게 투입한 대신에 아빠는 그걸로 대출 이자 갚았고 서울에 아파트 사서 지금 서울 아파트가 30억이야. 응? 그때 15억 주고 산 게 30억 되었단다. 네, 잘했지? 이렇게 하는 게 더 뿌듯하지 않을까요? 물론 보니스님, 제 생각입니다. 네, 제 생각이고 생각은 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아, 보니스님 또 1주택자입니다. 심프 팔고 심프 털고 공동명의 생각하고 있습니다. 학군지보다 저 또한 투자가 훨씬 목적입니다. 그러면 옥동 신정동 일대 가면 뭐 하겠습니까? 네, 가지 마시고, 네, 그냥 신축급에서 계속 머무르면서 지금 있는 그곳을 떠나기 좋아요. 네, 그래도 좀 안전한 지역이 더 낫지 않겠습니까? 제 생각은 뭐 중구나, 남구에, 네. 자, 아르티스보다 좀 더 낮은 등급도 있잖아요. 그런 곳에 가면서 좀 더 안전하게 사는 게, 안정스럽게, 여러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만족하신 대답인지 잘 모르겠어요. 네. 이게 워낙 개개인마다 생각이 다 달라가지고, 네. 그래요. 네. 저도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아, 보니스님, 이거 제 얘기 한번 해드릴까요? 자, 제 이야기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대학교라는 간판이 중요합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에서는 제가 학교를 외국에서 나왔지만 대한민국에서 대학이라는 간판은 무시 못합니다. 회사에 들어가서도 당신의 꼬리표는 항상 학교가 따라붙어요. 네, 특히 지방에 가는 순간 학견이 더 심해집니다. 그 지역 출신인지도 중요하고요. 초중고 어디 나왔는지 중요하고, 대학은 어디 나왔는지. 일단 대학의 순위, 대학 클래스, 서울대 스카이, 네, 스카이가 있잖아요. 스카이 밑에 서성한이 있고, 서성한 밑에 중경외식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 때는 순서가 그랬어요. 스카이, 서성한, 중경외식. 그런데 이 꼬리표는 평생 따라다닙니다. 그런데 이 꼬리표를 한 방에 떼고 해결하는 방법이 뭔지 아세요? 뭘까요? 이 꼬리표를 한 방에 떼고 나는 니네보다 훨씬 더 높은 그레이드에 있어 라는 것을 대한민국 전역에서 어깨 피고 다니려면요, 유학을 해야 돼요. 외국에서 대학교 나오잖아요. 학벌과의 그 경쟁에서 일단 떨어지게 돼요. 저도 뭐 제가 공부를 엄청나게 잘하진 않았지만은 나름 괜찮게 한 상태에서 대학을 갔단 말이에요. 외국에서 간판 땄잖아요. 외국 대학교. 네? 전 세계에 50위 안에 들어가요. 제가 나온 대학교 그렇단 거예요. 네. 제가 그 대학교에서 공부로 50위 하지 못했지만, 네, 10,000명이 넘게 있으니까, 네. 엄청나게 많으니까, 인원이. 그렇지만 제가 나온 대학교는요, 전 세계 50위예요. 50위 안에 들어가요. 네. 자, 제 자랑이 아닙니다. 네, 자랑하는 게 아니고, 자, 이렇게 학벌과의 경쟁을 탈피하기 위해서는 외국에서 대학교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자동차 경쟁 있죠. 남들은 BMW 타네, 벤츠 타네, 롤스로이스 타네, 네, 마세라티 타네, 이렇게 차는 끊임없이 그레이드가 매겨져 있어요. 사우디 왕세자는 전 세계에 한 대밖에 없는 300억짜리 차 탑니다. 분노의 질주 보세요. 분노의 질주 보면은, 네, 300억짜리 차 타고 건물에서 건물로 뛰어내리고 또 건물에서 건물로 뛰어내리고 최후에는 건물 밖으로 차 던지죠. 네. 그것처럼 차는 올라가도 올라가도, 네, 당신보다 더 위에 더 좋은 차들이 훨씬 더 깔려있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 자동차의 경쟁을 탈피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그냥 테슬라 사면 돼요. 테슬라. 전기차 사는 거예요. 전기차는 나의 선택이다. 나는 돈이 많지만 내연기관차 선택을 하지 않았다 라는 것이 바로 테슬라 사는 거예요, 여러분. 네, 테슬라 사는 거라고요. 그래서 학벌의 경쟁이든 자동차의 경쟁이든, 네, 그거를 탈피하기 위해서는 더 높은 것을 해야 됩니다. 더 나은 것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유학을 경험했기 때문에 저희도 마찬가지로 유학을 경험토록 할 거예요. 네, 왜? 경쟁사회에서 우위에 있으려면요, 같은 레벨로 국내에서 domestic에서 네, 경쟁을 하는 게 아니라 한 차원 더 위에 있는 무언가를 따오면은 경쟁에서 이미 경쟁 상대로 취급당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네, 제 자랑이 아니라 네, 이런 말씀 한번 해드렸어요. 그래서 부동산 투자 열심히 하셔가지고 네, 자산을 엄청나게 꾸린 다음에 그거 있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12년 후에 자녀가 대학생 될 때, 응? 아빠 우리 지금 왜 울산에서 왜 맨날 제일 좋은 지역 안 살아? 왜 좀 2등 3등 이런 지역만 살아? 이렇게 했을 때, 야, 그 대신에 서울에 30억짜리 아파트 있잖아. 응? 이렇게 말할 정도의 수준이 되는 것은 이미 울산 지역에서 경쟁을 탈피한 겁니다. 저는 그걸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부장님께서 대구는 올해 많은 입주로 대부분 마피던데 더샵 디어엘로는 오히려 풀피더라고요. 분양 경쟁률도 높고 실거주 만족도가 좋아서 그런 걸까요? 아니요. 그래서 투자자들이 많이 몰렸어요. 네. 많이 몰린 게 더샵이잖아요. 더샵. 그리고 동대구 근처라서 지금 뭐 좀 그런 경향이 좀 있어요. 자, 잠깐 볼까요? 투자자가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가 자이랑 더샵인데, 더샵은 진짜 뭐라고 해야 될까요? 포스코가 좀 잘 지나 봐요. 저층이 뭐 P1000부터 이렇게 있잖아요. 이제 올해 4월달에 입주를 하고요. 보시면 5층 P4000, 6층 P4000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걸 사는 게 맞을까요? 저는 여기가 아무리 좋은 지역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 수성구, 네? 수성구 만촌동 바로 옆에 아니냐. 그래서 여기가 비록 대구시 동구이긴 하지만은 수성구 바로 옆에 있어서 수동구라고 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늘 경계하는 게 뭡니까? 여러분, 제가 뭘 경계해요? 여러분, 더샵 디어엘로 주변에 뭘 경계합니까? 여기에 이걸 경계하는 거예요. 야놀자촌. 확대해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몇 개의 모텔이 셀 수가 없습니다. 네. 자, 셀 수가 없어요. 네. 이런 모텔촌이 바로 더샵 디어엘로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옆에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가 거주 가치가 높을까요? 이 초등학교 애들이 과연 네, 뭘 보면서 클까요? 뭘 보면서 클까요? 네. 여기는 유흥가예요. 유흥가. 네. 색깔 보세요. 분홍 색깔. 여기는 주거지역이 아닙니다. 네. 그래서 피가 붙었건 말건 간에 네. 외지 투자자는 잘 모르기 때문에, 자, 여기 더샵 디어엘로 바로 옆에 효신초 있으니까 아, 이거 좋네 라고 하면서 진입을 하지만은 결국은 깜짝 놀란다. 네. 자, 여기만 보는 거예요. 아이고, 꽤 깔끔하네. 네. 지역 깔끔하네. 이렇게 하지만은 여기 가보세요. 네. 자, 비너스, 노래방, 네. 전부 다 여기 유흥가예요. 유흥가, 마사지, 네. 이런 거 좋지 않아요. 좋지 않아요. 이런 거. 네. 홀던펍, 네. 이런 건 매수하는 게 아닙니다. 자, 마디빌러님께서 동의합니다. 애들에게 꼭 알려주고 싶은 것은 학군보다 마인드이기 희망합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네. 마디빌러님도 네, 그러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도 아버지께서 항상 뭔가를 공부하고 노력하는 모습은 자녀가 보고 배워요. 네. 마디빌러님이 저희 멤버십 과제 수행하는 거 보면은 아마 자녀들도 네, 배우는 게 엄청나게 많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